안녕하세요, 영도이서방입니다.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? 명절이 지나고 나면 집에 가서 이제 먹을 게 없다. 어쩌죠? <laughs> 그래서 이서방이 제안 드립니다. 삼치 고등어 볼락, 네, 열기라고도 하는데 요렇게 삼 종 딱 받아보시면 명절이 지나고 집에서 먹을 거 없을 때, 네, 딱 구워 드시기 좋게끔 딱 열고삼, 네, 열고삼, 열고삼, 네, 요렇게 세트로 해서 보내드립니다. 딱 뭐 반건조 잘 말려놨으니까, 자, 아우, 너무 말린 거 어떡하지? 구우면 맛있어요. 간도 다 돼 있고 집에서 그냥 바로 뜯어서 바로 구워 드시면 되는, 자, 삼치 고등어 볼락, 이렇게 삼치 국산, 고등어 국산, 볼락은 맛있는 노르웨이산, 진짜 맛있는 세 가지 생선을 제가 엄선해 놨으니까 요 세 가지 받아보시면 참 맛있게 명절 지나고 나서도 집에서 반찬 없을 때 구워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서방이 제안하는 열고삼 세트, 네, 명절 지나고 받아보실 분들 연락주세요. 고맙습니다.